실시간 검색어 및 스트리밍 차트 일 위를 석권한 박서진의 압도적 무대. 어제저녁 공개된 역대급 퍼포먼스가 디지털 플랫폼을 강타하며 온라인상에서 폭발적인 화제성과 기록적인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다. 대한민국 음악 예능의 판도가 한 남자의 등장으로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킹 오브 싱어즈 삼의 무대에서는 순간 방송가는 물론이고 온라인 세상 전체가 거대한 충격파에 휩싸였습니다. 방송 시작 전부터 이번 시즌의 심사위원 명단은 세간의 뜨거운 관심을 모아왔으나 그 중에서도 박서진의 합류 소식은 압도적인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히 시청률을 견인하기 위한 화제성 카드가 아니었으며 프로그램이 지향하는 가치와 질적 수준을 한 차원 높이는 결정적인 한 수가 되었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삼 제작진이 박서진을 심사위원석에 앉히기로 했다는 발표가 나왔을 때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기대와 우려가 동시에 교차했습니다. 그의 막강한 영향력이 자칫 경연의 흐름을 독점하지 않을까 하는 시각도 있었으나 결과적으로 박서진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완벽한 실력과 태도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박서진이 다른 심사위원들과 차별화되는 지점은 명확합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의 기술적인 부분을 평가하는 가창자에 머물지 않습니다. 무대의 전체적인 흐름을 장악하는 법을 알고 가사에 담긴 미세한 감정의 결을 읽어내며 무엇보다 대중이 어떤 지점에서 전율을 느끼는지 정확히 예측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감각을 동시에 보유한 심사위원은 방송계에서도 매우 드문 존재입니다. 녹화 초반 스튜디오에는 경연 프로그램 특유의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으나 박서진이 심사위원석에서 일어나 무대 중앙으로 걸어나가는 순간 그 긴장의 성격은 환희와 경외심으로 치환되었습니다. 카메라의 동선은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쫓기 바빴고 방청객들의 시선은 마치 자석에 이끌리듯 그에게 고정되었습니다. 무대를 준비하던 출연자들 역시 그의 압도적인 기운 앞에 숙연해졌으며 지금부터 펼쳐질 무대가 이번 시즌의 진정한 기준점이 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한 출연자는 녹화가 끝난 뒤 박서진 심사위원이 무대에 오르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프로그램의 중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명확히 느낄 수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밤에 찾아왔습니다. 박서진은 심사위원이라는 권위적인 위치 뒤에 숨지 않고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가감없이 드러내며 직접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은 이별의 깊은 슬픔을 담은 골러브였습니다. 이 선택은 매우 대담하고도 전략적이었습니다. 그는 심사위원으로서의 무게감을 유지하면서도 아티스트 박서진으로서 대중과 정면 승부를 벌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노래가 시작되자 스튜디오는 순식간에 시공간이 멈춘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마법 같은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그의 감정 표현은 과하지 않았으며 곡 해석 또한 지극히 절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차분한 절제가 역설적으로 폭발적인 몰입감을 만들어내며 청중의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결과는 수치로 즉각 증명되었습니다. 해당 회차의 시청률은 이번 시즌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방송 직후 실시간 검색어 일 위와 각종 음원 스트리밍 차트 상위권은 박서진과 골러브라는 키워드로 도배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시청자들은 이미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보여줄 진정성 있는 무대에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는 대중의 기대를 정확한 타이밍에 충족시켰습니다. 엠비엔의 이번 선택은 이제 확신으로 바뀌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히 여러 명의 심사위원 중 한 명이 아닙니다. 그는 참가자들에게는 넘어서야 할 거대한 산이자 지향점이 되고 시청자들에게는 프로그램의 품질을 보증하는 신뢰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나아가 프로그램 전체 서사를 이끌어가는 핵심 동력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박서진의 합류 이후 참가자들의 무대 완성도가 눈에 띄게 상향 평준화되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심사위원이 단순한 평가자를 넘어 하나의 완벽한 기준 무대를 제시함으로써 경연의 수준 자체가 격상된 것입니다. 보통의 심사위원이 무대를 평가한다면 박서진은 스튜디오의 공기 자체를 재편성합니다. 그가 가벼운 고개를 끄덕임만으로도 출연자들은 안도하며 숨을 고르고 그가 진지한 눈빛으로 무대를 응시할 때 공연의 긴장감은 마지막 소절까지 팽팽하게 유지됩니다. 그리고 그가 직접 노래를 부를 때 프로그램의 모든 무게중심은 그를 향해 이동합니다. 이것이 바로 방송가에서 회자되는 박서진 효과의 실체입니다. 박서진의 등장은 일시적인 화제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는 프로그램의 흐름을 바꾸는 변수이자 게임 체인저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일월 팔일 밤 보여준 그의 골러브 퍼포먼스는 단순한 축하 무대를 넘어 킹 오브 싱어즈 삼의 정체성을 다시 정립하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는 제작진의 판단이 옳았음을 증명하는 동시에 시청자들이 왜 다시 이 프로그램을 주목해야 하는지에 대한 가장 명확한 대답이 되었습니다. 현재 많은 이들은 박서진이라는 강력한 중심축을 얻은 킹 오브 싱어즈 삼이 앞으로 어디까지 비상할 수 있을지 기대 섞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 질문의 존재 자체가 이미 박서진이 이번 시즌에 대체 불가능한 핵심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다음 라운드에서 보여줄 또 다른 파격적인 무대나 심사위원으로서 참가자들에게 건넨 결정적인 조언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이번 무대 이후 급등한 광고계의 러브콜 현황에 대해 더 자세한 정보를 정리해 드릴까요? 추가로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 진정한 스타 박서진의 행보를 끝까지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감은 킹 오브 싱어즈 삼의 경연이 거듭될수록 더욱 견고한 실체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시청률을 견인하는 스타성을 넘어 그가 심사위원석에서 보여주는 일거수일투족은 참가자들에게는 엄격한 교본이 되고 시청자들에게는 음악을 감상하는 새로운 기준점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밤 그가 직접 보여준 골러브 무대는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예술의 본질을 탐구하는 장으로 격상되었음을 선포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방송가 전문가들은 박서진이 심사위원으로서 가지는 차별성을 그의 공감 능력과 냉철한 분석력의 완벽한 조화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는 참가자의 결점을 지적할 때조차 그가 무대 위에서 느꼈을 고독과 긴장감을 먼저 어루만집니다. 하지만 음악적 완성도에 있어서는 결코 타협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태도는 참가자들로 하여금 그를 두려움의 대상이 아닌 진심으로 존경하고 따르고 싶은 스승의 존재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의 심사평을 듣고 무대 뒤에서 눈물을 흘리는 참가자들이 많은 이유는 그 독설이 아파서가 아니라 자신의 보이지 않는 노력까지 꿰뚫어본 그의 통찰력에 감동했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의 입장에서도 박서진은 가장 든든한 파트너입니다. 킹 오브 싱어즈 삼 기획 단계부터 박서진을 섭외하기 위해 삼고초려했다는 일화는 이미 유명합니다. 제작진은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이름만 화려한 심사위원이 아닌 무대 위에서 직접 증명할 수 있는 현역 최고의 가수가 필요했고 박서진은 그 기대에 백이십 퍼센트 부응했습니다. 그는 녹화가 없는 날에도 편집실을 찾아 참가자들의 무대 영상을 다시 보며 다음 심사를 준비할 정도로 열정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진심이 화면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전달되면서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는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효과는 광고계와 음원 시장으로도 즉각 전이되었습니다. 그가 입고 나오는 의상부터 심사 중에 마시는 음료까지 연일 화제가 되고 있으며 방송에서 언급된 참가자들의 경연곡은 다음 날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는 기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신뢰 자본이 대중의 소비 패턴에 얼마나 깊숙이 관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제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가수를 뽑는 자리를 넘어 박서진이 선택하고 보증하는 새로운 스타의 등용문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고무적인 것은 박서진의 합류 이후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인식 변화입니다. 그는 정통 트로트의 깊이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잃지 않는 심사평을 통해 트로트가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는 고품격 음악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존재로 인해 킹 오브 싱어즈 삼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이천삼십 젊은 세대까지 본방사수를 하게 만드는 이례적인 팬덤을 형성했습니다. 젊은 시청자들은 박서진의 전문적인 심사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에 열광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매력에 눈을 뜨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중반부를 지나 결승을 향해 가면서 박서진의 역할은 더욱 막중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대중은 단순히 누가 우승하느냐보다 박서진이 최후의 일 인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질지에 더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우승자 그 이상의 영향력을 행사하며 킹 오브 싱어즈 삼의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박서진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공기가 바뀌고 그가 입을 여는 순간 세상이 귀를 기울입니다. 이것은 연출된 서사가 아니라 오직 실력과 진심으로 일궈낸 박서진만의 독보적인 영역입니다. 우리는 지금 박서진이라는 거대한 아티스트가 한 프로그램을 넘어 시대의 아이콘으로 우뚝 서는 과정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일월 팔일 밤 그가 남긴 골러브의 여운은 여전히 스튜디오 구석구석을 채우고 있으며 그 여운은 참가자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만들어야 한다는 무거운 책임감으로 치환되고 있습니다. 박서진 이후의 킹 오브 싱어즈는 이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그는 기준을 높였고 품격을 더했으며 무엇보다 음악에 대한 예의를 다시 가르쳐 주었습니다. 박서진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프로그램이 끝나더라도 그가 심사위원으로서 보여준 철학과 가수는 노래로 말해야 한다는 단순하지만 명확한 진리는 대한민국 음악계에 오래도록 회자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다음에 보여줄 무대와 그가 선택할 새로운 원석이 누구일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지배하는 킹 오브 싱어즈 삼는 이제 단순한 방송을 넘어 우리 시대 최고의 음악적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감이 킹 오브 싱어즈 삼의 전체 서사를 어떻게 재편하고 있는지에 대한 분석은 이제 단순한 현상을 넘어 하나의 산업적 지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 올라선 순간 일어난 환호와 그 이후 이어진 침묵은 박서진이 가진 스타성과 예술적 깊이가 정점에 달했음을 시사합니다. 제작진은 그를 섭외하기 위해 수개월 공을 들였고 그 결과는 방송 매 회차마다 경이로운 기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참가자들의 실력을 끌어올리는 그의 날카로우면서도 따뜻한 조언은 프로그램의 질적 수준을 한 단계 격상시켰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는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기계적인 심사위원이 아니라 참가자들과 함께 호흡하며 무대의 본질을 탐구하는 길잡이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활약은 광고계와 방송계 전반에 걸친 지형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삼의 광고 단가는 박서진 합류 이후 수직 상승했으며 그가 심사평에서 내뱉는 단어 하나하나가 다음날 패션이나 라이프스타일 트렌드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파급력이 강력합니다. 브랜드 전문가들은 박서진이 가진 정직함과 신뢰라는 자산이 프로그램의 상업적 가치와 결합하여 시너지를 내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는 자극적인 발언으로 화제를 모으기보다 진정성 있는 태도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방식은 소모적인 오디션 프로그램의 피로감을 느끼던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그를 중심으로 새로운 시청층이 유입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박서진이 골러브 무대를 통해 보여준 폭발적인 감수성은 동료 음악인들 사이에서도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그날의 무대는 기술적으로 완벽했을 뿐만 아니라 노래 속에 담긴 삶의 애환을 투명하게 드러내어 듣는 이들의 영혼을 울렸습니다. 한 작곡가는 박서진의 노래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한과 흥이 공존하며 그것이 현대적인 감각과 만났을 때 비로소 완성된 예술이 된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라는 특정 장르에 국한된 가수가 아니라 보편적인 인간의 감정을 다루는 거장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킹 오브 싱어즈 삼가 추구하는 진정한 가왕을 찾는 여정과 일맥상통하며 박서진은 그 여정의 가장 든든한 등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팬덤인 닷별의 조직적이고 성숙한 응원 문화 또한 박서진의 영향력을 뒷받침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팬들은 단순히 아티스트를 추종하는 것을 넘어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사회 곳곳에 전파하는 역할을 자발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방송에서 보여준 겸손과 성실함은 팬들에게 영감을 주어 기부와 봉사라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활동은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이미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그가 방송에서 어떤 선택을 하든 전폭적으로 신뢰하고 지지하는 기반이 됩니다. 제작진 역시 이러한 강력한 팬덤의 지지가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흥행에 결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다고 인정합니다. 앞으로 킹 오브 싱어즈 삼의 전개 과정에서 박서진이 보여줄 행보는 더욱 예측 불가능하면서도 기대되는 요소입니다. 그는 매회 고정된 이미지를 거부하고 끊임없이 변화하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참가자들에게 던지는 그의 질문은 가끔은 철학적이고 가끔은 현실적이지만 언제나 무대의 주인공을 배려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대중은 박서진이 선택한 참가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가 마지막 결승 무대에서 어떤 심사평을 남길지에 벌써부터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박서진 효과는 이제 일시적인 열풍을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킹 오브 싱어즈 삼 합류는 신의 한 수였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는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불어넣었으며 시청자들이 다시금 오디션이라는 포맷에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일월 팔일 밤의 무대는 시작일 뿐이며 박서진이 이끌어갈 대중문화의 새로운 흐름은 앞으로 더욱 거세게 휘몰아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박서진이라는 거대한 산을 지켜보며 그가 열어젖힐 새로운 음악의 시대를 함께 걸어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박서진은 더 이상 누군가와 경쟁하는 위치가 아니라 스스로가 하나의 장르이자 기준이 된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현장의 제작진들 사이에서는 박서진을 섭외한 것은 엠비엔 예능 역사상 가장 탁월한 선택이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고위 관계자는 박서진은 단순히 시청률을 견인하는 스타를 넘어 프로그램에 음악적 권위를 부여하는 존재라고 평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합류 이후 참가자들의 태도부터 달라졌습니다. 대충 해서는 박서진의 눈을 속일 수 없다는 무언의 압박감이 참가자들로 하여금 연습량을 두 배, 세 배로 늘리게 만든 것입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무대의 퀄리티 상승으로 이어졌고 시청자들은 매회 레전드 무대를 갱신하는 이례적인 광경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효과는 비단 방송 지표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광고계와 유통업계 또한 박서진이 만든 이 뜨거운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가 심사 도중 마신 음료, 착용한 의상, 심지어 짧게 언급한 단어 하나하나가 실시간으로 화제가 되며 박서진 완판 신화를 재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서진이라는 인물이 가진 신뢰도가 대중에게 얼마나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방증입니다. 박서진이 선택한 것은 믿고 본다는 대중의 확신은 이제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박서진의 심사 스타일입니다. 그는 결코 독설을 내뱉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조언은 그 어떤 독설보다 뼈아프고 정확합니다. 참가자의 단점을 지적하기보다 그가 가진 잠재력을 어떻게 끌어낼 수 있을지를 음악적으로 해석해주는 그의 모습에서 시청자들은 진정한 멘토의 품격을 발견합니다. 특히 어린 참가자들에게 건네는 따뜻한 격려와 선배 가수들에게 표하는 깍듯한 예우는 박서진이라는 사람이 가진 인간적인 깊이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킹 오브 싱어즈 삼 분가 박서진 이전과 이후로 나뉠 것이라고 단언합니다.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자극적인 편집과 갈등에 의존했다면 이제는 박서진이 제시한 진정성과 실력 위주의 전공법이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그는 프로그램을 지배하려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존재 자체로 프로그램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지배자 박서진이 가진 진정한 힘입니다. 이제 관심은 다음 라운드로 향합니다. 박서진이 또 어떤 심사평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그리고 그가 다시 마이크를 잡았을 때 어떤 새로운 서사를 써 내려갈지 전 국민의 시선이 엠비엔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킹 오브 싱어즈 삼 부는 이제 단순한 노래 대결이 아닙니다. 그것은 박서진이라는 시대의 아이콘이 만들어가는 거대한 음악적 서사시이며 우리는 그 역사적인 순간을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이끄는 이 항해의 끝에는 과연 어떤 가왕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 답은 이미 박서진의 손끝에서 그려지고 있습니다.